콘텐츠를 프로야구스타. 이번 게임이고요. 경기 시작 바로 들어갑니다. 자, 누리랑 누리란 팀이 나왔네요. 자, 저는 수비고 누리는 유비입니다. 저희는 지금 선발투수 조거든, 누리는 권투입니다. 자, 이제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러면 여기 이렇게 나오고요. 상대팀 라인업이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 팀, 저희 팀 선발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경기 시작해요. 9번 타자 최문식 안타 112개고, 자, 뜬공입니다. 원아웃입니다. 자, 지금은 이루수가 잡아서 또 2로 송구하면서 원아웃이고, 투수가 공을 놓쳤어요. 아, 아웃이에요. 자, 수비 자동을 누르고 16 곱하기로 빠르면 이렇게 투수를 안 할 수 있는데 1점은 좋네요. 그리고 안타입니다. 문익수의 안타. 이평호 홈런 주자죠. 안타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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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루에서 아웃이에요. 잠시만요. 공을 받아쳤어요. 안타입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뭘 눌렀었잖아요. 이걸 눌렀었잖아요. 이렇게 이걸 하면 이걸 하는 겁니다. 자, 2루 주자는 3루 돌고 홈에서 아웃이네요. 도루를 시킬 것 같습니다. 쳤고 아, 아까 만루를 만들어서 꽤 나왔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수비자동 눌러주고 백동상 얘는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안타가 별로 없어요. 홈런도 없고 벌써 한 바퀴가 돌았어요. 홈런 11개고 초구 시작. 2구를 쳤고 담장 넘어갔습니다. 최문식의 홈런. 자, 얘가 지금 이제 12홈런이에요. 12홈런. 그래서 아주 좋죠. 1대1 스코어입니다. 아, 지금 진짜 얘도 홈런 타자입니다. 아, 이걸 잡았어요. 권준형 타자. 아, 저 55.
아무튼 이거는 이제 이 게임을 계속 진행할 거예요. 홈런! 중간으로 뻗었어요. 지금 1홈런입니다. 멋지다. 아, 투수도 짜증내고 있어요. 4회 3인데 2루 3사 나를 뛰게 하고, 아, 공격 시작. 자, 그리고 이 게임의 간단히 말씀해 주자면, 일단 나가서 얘를 하면 경기를 자동으로 진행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결과 보기를 바로 누르면 이겼네요. 3대2 12, 연장전까지 가서 11회에서 저희가 해서 그렇게 됩니다. 뭐 나이상도 홈런을 쳤고요. 지금 1, 2, 3번 다 홈런 쳤어요. 그리고 승리란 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기록실에 가면 순위, 타자 순위, 투수 순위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1등에 들어가면 다른 팀의 1등도 볼 수 있고 내 팀 1등도 일단 이상해요. 관리에 들어가서 구단을 하면 여기는 구장을 정할 수 있고 마스터리, 그리고 기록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라인업에 들어가면 라인업을 교체할 수 있고요. 투수도 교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비에 들어가면 여기 뭐 여기 뭐 이런 게 있거든요. 일단은 그냥 들어가요. 그리고 훈련을 들어가면 훈련도 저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조합에 들어가면, 아, 이거 훈련이네. 조합에 들어가면 이렇게 합쳐서 타자들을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합쳐볼게요. 그럼 공재혁이라는 선수가 나와요. 여기서 다시 다 합쳐볼게요.
조합? 유동. 자, 이 정도면 됐고요. 네, 상점에 들어가면 저도 여기는 많이 안 들어가봤어요. 그리고 경기 시작에 들어가면 여기 제가 128경기를 해놓은 거 보이시죠? 전 지금 아직 대충 60경기를 더 해야 되는 거네요. 저는 일단은 자동 진행을 해요. 경기장이 뭐인지 좀 봐줘. 아, 광고. 광고 진짜 짜증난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